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이제 이즈리얼인데 정복자 이즈리얼입니다.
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정복자 이즈리얼. 정복자랑 치속이랑 좀 많이 갈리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서 이것도 설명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일단은 치속 같은 경우에는 사용 방법 자체가 굉장히 쉬워요. 그냥 평타만 치거나 Q만 써도 바로 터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도 편하고, 만약에 평타나 Q를 한 대 맞춰놨을 때 라인 푸시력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딜도 나름 이즈리얼이 5stack을 쌓아놓고 치속이 터지면은 공속이 엄청 빨라지기 때문에 그런 시너지를 가져오는 것도 있었고요. 그럼 정복자는 왜 드냐? 정복자는 그냥 딜의 끝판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스택이 쌓였을 때 공격력도 올라가고 생명력 흡수도 생기고, 그렇기 때문에 롤챔스에서는 좀 파밍하는 느낌도 많이 나오고 딜을 최대한 올리는 쪽으로 하려다가 보니까 정복자를 사용하는 것 같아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래서 딜적인 면은 정복자고 좀 쉽고 약간 좀 util성 이런 느낌이 이제 치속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좀 편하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탐켄티아 때 복 받으실 거예요. 일단은 맞딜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물론 1레벨은 정복자 스택을 쌓기가 쉽지는 않지만 정복자가 쌓였을 때 확실히 맞딜을 했을 때 지지 않는 상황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점을 좀 이용해가지고 스택이 쌓인 타이밍에 싸움을 계속 걸어주고, 스택이 안 쌓였을 때는 뭐 살짝 조심해주고 뭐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딜 자체는 엄청 센 이즈리얼이 될 수 있겠죠. 자, 유리한 상황일 때는 우리 팀 미니언이 죽으려고 할 때 적팀이 먹으러 나오려고 하겠죠? 뭐 그것도 못 먹게. 적정글이 오기 전에 피를 좀 더 빼놓으면은 3대2까지 가능하겠죠? 자, 피해주고. 자, 무조건 저 사이로 딱 그 그랩 각 대충 보였죠? 여러분도 보시면서. 자, 에코가 미드 갱 같죠? 이러면은 더 프리하죠. 앞 무빙하면서 적팀이 들어오려고 하면은 미리 힐 써주세요. 미리 힐 써주고 정복자 터졌으니까 살짝 각 봐주고. 자, 저 친구 힐 빠졌기 때문에 만약에 잡고 죽더라도 이득이에요. 지금 5stack 쌓여있죠? 먼저 빠져주고. 자, 만약에 서포터가 피가 많았으면 서포터가 해주는 거고, 원딜이 이제 제가 플래시가 있었고 피가 많았으니까 이제 제가 먼저 몸을 해주는 거였어요. 방금 만약에 죽었더라도 이제 웨이브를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상황이 벌어진 거기 때문에 괜찮았어요. 자, 다시 라인 와서 이제 쉰도 나왔고 이즈리얼이 이제 쉰 나오는 타이밍에 굉장히 세죠. 그리고 딜교환 하실 때는 만약에 자신이 관리할 수 있다면 5stack을 쌓아놓고 이 이즈리얼이 Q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1stack 쌓이는 거를 쌓아놓고 그 다음에 싸움 걸어주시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 자, 이렇게 이니시 걸 수 있는 챔피언들 상대로는 이렇게 쓰레쉬나 노틸러스, 뭐 레오나 이런 상대로 Poking 계속 넣어주면 좋아요. 아펠리오스는 피흡도 되고 포션도 있었기 때문에 이 친구를 때려주면은 만약에 적팀이 오더라도 갱호응이 잘 안되겠죠? 왜냐면 이니시 걸 수 있는 챔피언이 피가 빠져있으면 앞무빙 치기가 까다로우니까. 집 갔다가 에코가 bottom 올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우리가 얼마나 피를 깔 수 있느냐, 그 다음에 이제 피즈가 오냐 안 오냐, 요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피즈 올 수 있으니까 살짝 사려주고, 이 친구가 이제 온 것 같은데 힐 1초 스매시 빠졌고 잡아주고. 이게 안 죽어? 이게 너무 오만했는데 방금 되게 멋있게 잡으려다가 좀 실수했네요. 자, 얼건도 충분히 좋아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트포를 가면서 딜뻥을, 그러니까 정복자랑 트포가 합쳐졌을 때 트포 자체도 얼건보다 훨씬 세고 정복자도 다른 룬에 비해서 딜이 훨씬 잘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이용해서 같이, 물론 적팀이 AD가 3명 이상 있거나 좀 많이 잘 컸을 때는 얼건 효율이 굉장히 좋아요. all AD 때는 무조건 얼건 가주시고. 자, mana가 많을 때는 연운 스택 쌓아주는 겸 Q로 먹어줘도 괜찮습니다. 너무 남용하면 안 되고. 전령 쳤으니까 이거는 타워 압박까지 들어갈게요. 이런 것도 이제 궁 맞춰주고, 속박 맞았을 때 피를 빼놔야지 이제 적팀이 만약에 뭔가 오더라도 받아칠 수 있는 이제 면역력이 생기기 때문에. 자, 적팀 피가 없기 때문에 이제 이럴 때는 적정글이 와도 2대3이 가능한 타이밍. 자, 스택 유지해주고요. 쓰레쉬 쪽에 poking 안 맞으면 어쩔 수 없고 맞아줘. 오케이. 자, 지금 왔지만 사실은 뭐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에코가. 자, 쓰레쉬 쪽도 poking. 자, 신발 나오게 하고, 잡으면 mana 차기 때문에 피즈가 지금 안 보이죠? 쓰레쉬는 집. 자, 라인전 더 하면은 지금은 좀 위험해요. 쓰레쉬가 집 갔다가 모빌 신고 이쪽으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무리하지 말고 집 타임 잡아주고. 아펠리오스 상대할 때 또 조심해야 되는 게, 아펠리오스가 공을 걸고 이제 속박을 건 다음에 쓰레쉬가 거기 위에 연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펠리오스가 저렇게 중력포를 가지고 있을 때는 내가 비전을 바로 쓰겠다, 아니면 풀로 피하겠다. 비전으로 쓰면은 이제 반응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그냥 플래시로 피한다는 마인드로 가지고 있는 게 좀 더 마음 편하실 거예요. 계속해서 압박. 이렇게 견제형 챔피언들 할 때는 프리징을 해주는 것보다는 좀 밀어주면서 플레이해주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합니다.
자, 완료 왔으니까 천천히. 탱이니까 앞으로 들어가면서 한번 빠져주고, 자, 텔 체크. 카밀 들어오더라도 갈리오가 힐이 있어요. 아니야, 이거 나한테 맞춰. 카밀부터 잡아주고, 피즈 들어오는 거 봐주고, 천천히 poking. 쓰레쉬 오기 때문에 요거는 그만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딱 이것만 하고 템 나오니까 딱 여기까지. 더 무리할 필요 없어요. 굳이 내가 템 나와서 집 갔다 오면 완벽하게 이기는데 무리하게 싸워준다? 예, 그럴 필요 절대 없습니다. 자, 트포 나오니까 트포 먼저, 그 다음에 쿨감신. 쿨감신은 이제 필수기 때문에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마법을 안 듭니다. 대회에서도 그렇고 이제 랭크에서도 그렇고 마법을 안 들기 때문에 저는 쿨감신 무조건 가주는 편이고, 만약에 AD가 너무 세다 그럴 때는 얼건을 대체해주거나 아니면은 이제 신발이 너무 오래 AD다 그럴 땐 닌자의 신발 사줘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정밀 쪽에 원딜 이즈리얼이 괜찮은 이유가 이제 피삐끼를 들었기 때문에 피흡이 굉장히 잘 됩니다. 포션을 안 사도 라인전 유지가 잘 되고, 적팀 위치 안 보이니까 쓰레쉬 위에 보였죠? 이러면은 이제 프리하게 밀어줍니다. 위쪽이 좀 잘 버텨주길 바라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공 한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펠리오스만 bottom. 자, 다 지금 top 쪽에 보였기 때문에 타워 압박 따라가려고 하지 말고 어차피 늦었어요. 보시면은 위쪽에 다 갔다고 우리 팀이 뭐라 한다고 따라가면은 더 말리는 거예요. 나는 할 거 한다. 자, 2대2는 지금 5stack 싸우면 무조건 이겨요. 까비. 정글 아무것도 없고 2대2니까 5stack 쌓였을 때는 딜교환해도 됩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공으로 안 보이는 시야에서 딜교환 한번 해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2대2 이기니까 계속 계속 압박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잡아주고요. 잡아주고. 자, 이 정복자가 쌓였을 때도 딜이 굉장히 세고 애초에 지금 잘 컸기 때문에 저렇게 까부는 친구들은 한 번씩 혼내줘야겠죠. 자, 이제 집 갔다가 저희가 이제 미드로 섭시다. 무람 하나 사주고 이제 다음 템은 모랑. 자, 지금은 왜 미드에 서는 게 좋냐면은 지금 보시면은 용이 1분 남았잖아요. 근데 원래 이런 상황에서 top을 가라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전령도 없고 우리가 용을 챙겨야 되기 때문에 미드에서 주도권을 잡은 다음에 왔다리 갔다리 하면은 양쪽 주도권이 다 우리한테 있어서 이런 상황일 때는 이제 미드를 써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미드를 궁으로 클리어해주는 이유는 저쪽 뒤에 지금 보이면 시야가 쭉 보이잖아요. 그래서 누가 어디 있고 어느 정도에 있는지 checking도 할 겸 라인 클리어도 빠르게 할 겸, 프로씬에서도 이런 식으로 라인 클리어 많이 하거든요. 미드에서 라인 밀어놨으니까 이럴 때 할 거 없을 때 정글 챙겨주고, 되게 중요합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이거를 잘 하셔야 CS가 분당 CS 넘길 수 있어요. 자, 아펠리오스가 top에 보였으니까 우리가 인원이 많겠죠, 당연히. 또 붙어주고, 자, 피즈궁만 안 맞으면은 안 죽어요. 앞에 거부터 천천히. 자, 피즈궁 빠졌으니까 좀 프리하게 딜해도 돼요. 정복자 스택 쌓아두면서 아파요, 빨리 깨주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 궁 클리어. 적팀 위치 체크 한번 해주고, 자, 피업 되고, 어차피 적팀 유일하게 올 수 있는 건 텔포 하나죠. 뒷라인에서 라인 밀어주고, 이럴 때 용 떴다고 용 가지 말고 미드 라인 클리어하고 이제 그 다음에 가주셔야 돼요. <clears throat> 자, 지금 보시면은 적팀 챔피언들이 이제 피즈, 에코, 카밀 좀 잘 들어오는 챔피언들이 많잖아요. 이럴 때는 일단 기본적으로 주문 포식자를 먼저 사세요. 그 다음에 돈이 남으면은 초시계까지. 지금 미드 친구들이 잘 컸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여기서 무리하게 모란검을 간다, 굳이 그럴 필요 없어요. 왜? 어차피 PP킬로 피흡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AP가 많거나 뭔가 AD가 많았을 때, 방금 만약에 돈이 주포 돈이 안 됐다 그럴 때는 이제 초시계 한번 사가지고 꼭 한번 살아야 돼요. 자, 유일하게 지금 제일 위험한 게 사실 에코 들어오고 뭐 아펠리오스 속박 맞고 뭐 카밀 들어오고 다 괜찮아요. 피즈궁 딱 하나만 조심하면 돼요. 피즈궁. 물론 위협적인 스킬들은 많습니다. CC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긴 하는데, 지금 주포가 나왔으니까 딱 피즈궁 하나만 조심하면 돼요. 지금 보면은 맵에 이제 top 1차 타워 남았기 때문에 미드라인 밀어주고 top moving 해줘가지고 top 타워 먼저 깨주는 게 제일 베스트. 자, 피즈 내려왔으니까 빼고 top 밀기. 요런 게 약간 운영이에요. 피즈가 방금 내려오는 무빙이었기 때문에 들어오는 싸움은 괜찮은데 이렇게 먼저 걸면은 좋지 않아요. 빠지면서 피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플래시 쓸 거 알았죠? 와, 씨. 이걸 졌네. 아, 너무 아쉬운데? 자, 한타는 이기겠죠? 왜냐면은 스킬 다 빼줬기 때문에 이건 이겨야지. 와, 근데 카밀이 플래시 쓸 거 여러분도 봤죠? 플래시 쓸 걸 봤는데 정복자로 피흡을 해도 아, 아쉽네. 아, 확실히 방어템을 안 갔기 때문에 카밀이 굉장히 아프네요. 자, 이럴 때 이제 돈 남았을 때 도란검 이제 팔아주고 멜모 사주고 괜찮아요. 한 번쯤은 죽을 수 있어요. 싸움 구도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기 때문에 이게 정복자를 들었을 때 정복자 관리를 좀 잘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정복자가 쌓여있으면은 어느 정도 좀 세게 딜교환을 해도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거는 정복자 10stack 끝까지 싸워야죠. 오케이. 자, 정복자 있기 때문에 멜모도 있고 AP 상대로 그냥 끝까지 싸우시면 돼요. 비정쿨, 비정쿨. 아우, 절로 갈 거 알았는데. 아! 자, 이거는 궁으로 너네 압박 줘. 이걸로 나 너네한테 궁 쓴다. 압박 준 다음에 궁 플래시 최대한 돌려주고 궁쿨. <laughs> 자, 적팀 입장에서는 렌즈를 사용했으면은 이제 이거 이즈리얼 궁 쏘겠는데? 라고 <laughs> 생각을 하니까 집을 끊겠죠? 그러면은 나는 이제 정글 먹으면서 Q로 궁극기 돌려주고 혹시나 안 갔을 이제 집타임 확인 한번 해주고. 완벽했죠 방금? 그쵸? 이렇게 카밀 찾아주고 항상 암살자 있으면은 찾아주셔야 돼요. 내가 계속 맵 보면서 어디 있고 어디 있고. 바론의 와드 체크 되나 친구들? 이거 그냥 치게? 이거는 <laughs> 너무 도박이긴 한데 걸어야 돼요, 걸어야 돼요. 형들 이거 큰일 나요. 이거 하게? 아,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아, 이게 정글이 레벨 차이가 나가지고 지금 타이밍은 카밀이 가엔이 안 나왔을 때 이제 싸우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 카밀이 분명 이쪽으로 돌아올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대기했다가, 그렇죠? 이런 친구들이 이제 돌아오기 때문에 자, 이렇게 돌아오는 친구들, 이니시 거는 친구들 먼저 물어주는 판단 아주 좋고 뒤로 돌아오겠죠? 아, 풀 Q가 안 맞았어요. 아, 까비. 방금은 이제 딱 Q풀 박은 다음에 하려고 그랬는데 뭔가 미스났어. 아, 이제는 한타 진짜 잘해야 돼요. 한타 잘해야 되니까 초시계 체크, 초시계 4개, 미드, 정글, 원딜, 서포 빼고 다 있어요. 갈리오가 저한테 궁만 써주면은 초시계 있기 때문에 잘 버텨봅시다. 자, 이런 거 궁 떠서 poking 해주면 좋고. 자, 초시계로 한번 살아줍니다. 괜찮아요. 이건 이길 거예요. 이만큼 해줬으면은 우리 팀이 알아서 이겨줄 거예요. 보여줘. 왜냐? 스킬 다 빼줬으니까. 아, 근데 방금은 운이 너무 안 좋았어요. 아, 진짜로 운이 너무 안 좋았어. 아니, 진짜 이렇게 운이 안 좋을 수도 없어.
그러니까 쓰레쉬가 그냥 무서워서 그랩을 썼는데 거기 위에 내가 맞았어.
자, 이럴 때는 자, 수은까지 사세요. 왜 수은 사냐? 어차피 이번 바론에서 이제 거의 끝이 납니다. 근데 가엔 모을 때까지 돈을 갖고 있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뭐 에코 스턴이나 뭐 쓰레쉬 그랩, 뭐 카밀 스턴 같은 거 풀고 한번 살아봅시다.
이건 괜찮아요. 마오카이가 먼저 물리는 싸움은 아주 베스트.
적을 처치.
자, 뒤로 넘어갈 거 생각해서, 아, 살려주세요. 아, 제발. Q.
제압되었습니다. Triple kill.
끝났나요? 나이스. 이렇게 해서 정복자 이즈리얼. 사실 정복자를 든다고 해서 막 너무 좋아지고 막 너무 사기고 막 그러진 않습니다. 그냥 조금이라도 딜을 높이기 위해서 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냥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정복자 이즈리였고, 둘 다 괜찮으니까 자신의 취향에 맞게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